둘이서 의자 빼기를 해볼 건데요. 과연 어떤 멤버가 최종 일 등이 될지 한번 시작해볼게요. 뭐야? <laughs> 둥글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안겨!
아! 우와! 의외의 둘은 어머!
야, 내가 이겼다!
어머! 일 등이 얘라고? 말도 안 돼.
진짜? 아, 잘했어.
봐줬지?
잘했어.
봐준 거지?
예?
하시오가 꼴찌지롱.
어,
자, 자 우리 시호님이 시유님한테 시키고 싶은 벌칙은 뭘까요?
바로 드래곤 자세로 하도록 해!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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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보여줘. 보여줘.
유이 선배 같이
보여줘.
같이 해달라고?
해요. 네.
그러면
아니 이게 무슨 이게 아니, 아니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근데 이거 내가 앞에서 해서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꼴찌래요. 아, 근데 그건 맞아요.
아 그러니까 나도 여우고 나도 귀여움 받을 줄 아는데.
한 번 더.
나도 나도 여우인데 나도 여우인데.
바로 혹시 프로젝트 아이에게 시호님이 갖고 있는 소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딱 말해주세요.
아, 그럼요.
무조건 뭐든지 들어주실 거예요.
아, 뭐든지 들어준다고요?
아마 어.
제가 진짜 이루고 싶은 소원 하나 있는데.
뭐든지 일단 제일은 아니기 때문에 뭐든지.
오억 주 아니에요.
진짜 뭐든지
예, 제일은
네, 백억.
지켜주셔야 돼요.
아닙니다.
저, 저희 오리지널 곡 있으면 좋겠어요.
음, 아,
아니 근데 게임픽이라면 오리지널 곡도 안 나오는데 노래를 왜 이렇게 잘할 필요가 있냐고.
프로젝트 아이 들으셨죠? 저희 아카시아 후배분들이 오리지널 곡이 갖고 싶다고 합니다. 우리 멤버분들을 위해서 본인의 소원권을 이렇게 전부에게 돌리는 이런 선한 마음.
감동이야. 어.
제일은 아닙니다.
지켜주셔야 돼요.
어 나도 나한테도
야, 둘이 뽀뽀해!
그렇게 애교로 생각하지 마세요.
둘이 뽀뽀해! 네, 제가 둥글게 둥글게 노래를 불러드릴 건데 제, 제가 한번 노래를 불러... 아, 슬퍼요.
아가씨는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난 슬픈 거 싫어.
아, 슬퍼요.
난 슬픈 거 싫어.
와, 이 노래 이렇게 할 수 있다고요? 와.
맨날 나만 괴롭히고.
아, 누가 괴롭혔어? 누구야?